뭐하냐?
예, 훈련 계획표 만들라고 그래서요. 예.
아, 그래.
예.
수고들 하네.
아, 소장님 이거.
뭐?
야, 니들 머리가 그게 뭐냐?
말하지 마,
어?
뭐?
말하지 마.
뭐? 아,
아, 소장님, 아.
소장님, 아 또.
미안, 미안, 미안.
아, 소장님 이거요.
어? 이게 뭐야?
이번 주 일요일 날 간부단합 대회에 참석하시라고요. 그리고 장기자랑 있으니까 꼭 연습하시래요.
응.
1등은 김치냉장고예요. 예.
아, 또 장기대회야.
이번엔 뭐 하실 거예요, 소장님?
아, 뭐라냐, 진짜 할 것도 없는데.
<laughs> 노래하셔야죠 뭐.
노래? 에이, 작년에도 노래하셨다 피 보셨잖아. 이번엔 뭘 좀 다른 걸로 준비해 보세요.
할 게 없어. 뭐 할 줄 아는 게 있어야지.
그래도
준비하셔야죠. 구조대장님은 마술 준비한다고 들은 것 같은데.
마술? <laughs> 이거 다네.
아버지, 저 왔어요.
어, 왔냐? 냠냠 케이크 가져왔어?
가져왔어요.
어, 그래. 체리 내 거야, 체리. 응, 여기.
아니, 근데 이게 무슨 소리야?
아빠 노래 연습하시는 거예요.
어?
아, 시끄러 죽겠어. 아까부터 돼지 멱다는 소리를 하고 있잖아.
아, 왜 노래 연습이야?
단합대회 때 장기자랑 하신대요.
아니, 노래도 못하면서 무슨 노래를 해? 차라리 딴 걸 하지.
저놈이 재주가 없잖아. 도통 재주라고는 없어요.
아이고, 참.
달려갑니다. 어, 왔냐?
장기자랑 준비한다며?
아, 정말 미치겠다. 나갈 사람만 나가면 되는데 우리 서는 꼭 무조건 다 나가야 되는 거 있지.
아니, 그 노래도 못하면서 굳이 노래를 하고 그래. 차라리 딴 걸 해.
아, 내가 할 게 뭐 있냐. 김 과장이야 색소폰 분다고 그러지만 난 악기도 못 다루고.
차라리 그 저 성대모사 같은 걸 해보지.
성대모사?
그래, 요즘 저 텔레비전 같은데 그런 거 많이 하잖아.
뭐?
그 저 많이 하는 거 뭐 있지? 그 이주일 같은 거. 콩나물 팍팍 묻혔냐? <laughs>
아, 너 잘한다.
차라리 가수처럼 노래 못 부를 바에는 이런 걸 해야 잘 먹힌다니까.
다시 해봐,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콩나물 팍팍 묻혔냐?
콩나물 팍팍 묻히냐?
아니, 입술을 이렇게 조금 비틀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응.
콩나물 팍팍 묻혔냐? 이렇게.
응. 콩나물 팍팍 묻히냐?
아, 그거 정말 되게 못하네 그거.
콩나물 팍팍 묻히냐?
아니, 왜 그걸 그렇게 못해?
아유, 아유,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콩나물 팍팍 묻혔냐? 이게 왜 이렇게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어려워.
뿌빠라빠빠 뿌빠빠. 안녕하세요, 서영추입니다. 인천 앞바다에 사이다가 되면은 컵이 없으면 못 마십니다.
야, 그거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나 그거 할래.
해봐 해봐. 그러면 자, 부빠라빠빠 부빠빠. 안녕하세요, 서영춘입니다.
뿌빠라빠빠 뿌빠빠. 안녕하세요, 서영춘입니다.
그게 아니라 코가 막혔다고 생각하고 코를 사용하지 말고 소리만 내라 말이야.
네. 응? 응,
어? 게 부빠라빠빠 부빠빠.
응, 응. 뿌빠라빠빠 뿌빠빠.
아 참.
뿌빠라빠빠 뿌빠빠. 안녕하세요, 서영춘입니다.
아 정말 내 관도 아유 정말 애지간히도 못한다 진짜. 아유 정말.
당신 진짜 못한다.
그 정도야?
아, 그게 그렇게 어려워? 어? 자,
뿌뿌뿌뿌뿌. 안녕히 계세요. 서영춘입니다.
아유 형수 잘하네.
와, 당신 잘한다.
그게 뭐가 어려워? 참.
아, 난 어려워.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너무 좀 쉬운 거 없냐?
쉬운 거 그러면 저 성대모사의 기초인데 아, 정주영 회장이라도 한번 해볼래?
응. 그래, 어떻게 하는 건데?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뭐 때문에 그래야 됩니까? 정말로.
<laughs> 야, 그거 재밌다, 재밌다. 나 그거 할래.
이건 아래턱을 내밀고 입술에 힘을 주고.
그거 할래. 어? 어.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뭐 때문에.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무엇 때문에 그래야만.
턱을 좀 더 내밀라니까. 턱을 이렇게 턱을 더.
응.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무엇 때문에 그래야만 됩니까?
다 했냐?
그래도 그게 제일 쉬우니까 내일까지 연습해봐.
알았어.
어디 한번 해봐라. 뭐 흉내 내는 거야?
아, 정주영 회장이요? 한번 보실래요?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무엇 때문에 이래야만 되는 겁니까? 정말로?
그게 뭐야?
하나도 안 똑같다.
아, 똑같아? 그게 제일 쉽다는데.
아, 국까지 성대모사를 하나 못하냐? 나도 할 줄 아는데. 오, 동료도 가고 종범이도 가고.
저도요.
뿌뿌뿌뿌뿌. 안녕하세요. 서영춘입니다.
야, 나도. 저 이 사람 믿어주세요.
나도 김대중 대통령. 그러지 않아요?
맞아. 저 이회창 총재. 국민 여러분, 이번 사태에 대해서 저희 한나라당 입장에서는 절대로 간과할 수 없는 일입니다.
와, 다 너무 잘한다.
이야.
정수.
아유, 있어요?
그래도 여기 있어요. 잘 먹었어요.
네.
형은요?
방에 있는데. 여보.
좀 들었어요?
들어보세요 한번. <laughs>
아니야.
연습 많이 했어?
아, 연습 많이 했는데 한번 들어볼래?
응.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무엇 때문에 이래야 되는 겁니까? 정말로
뭐야?
안 똑같아?
대단하다, 대단해. 그렇게 연습을 해도 그렇게 못할 수가 있니?
아이, 그럼. 아, 어떡하냐. 아, 안 할래, 나.
안 되겠다, 안 되겠다. 형은 말이야, 사람 흉내는 아무리 내봤자 썰렁하기만 할 것 같으니까 차라리 이런 걸 해볼래?
뭐?
자, 다음은 아주 기대되는 분인데요. 작년과 재작년 연속 꼴찌의 영광을 누리셨던 노주현 소장님의 무대입니다.
아, 저는 성대모사를 준비했습니다. 총 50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아, 첫 번째, 핸드폰이 책상 위에서 진동으로 울리는 소리를 내겠습니다. 다음은 종이 찢는 소리를 내겠습니다. 다음은 TV에서 애국가가 끝나고 나는 소리를 내겠습니다. 다음은 맥주 뚜껑이 조금 열려가지고 김이 빠지는 소리를 내겠습니다. 다음은 쥐덫에 쥐가 걸려가지고 비명을 지르는 소리를 내겠습니다. 다음은 자동차 자동 열림 장치로 열리는 소리를 내겠습니다. 다음은 제트기가 머리 위로 날아가는 소리를 내겠습니다. 우왕! 우왕!